우리가 자유인으로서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시간인데 그렇지 않으면 노예잖아요. 그죠? 아이히만처럼 될 수도 있다. 아돌프 아이히만처럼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었는데 조직에 충성하면서 육백만 명을 학살하는 결과를 낳은 거예요. 괴물이 된 거예요. 그렇게 자유가 없는, 내 시간도 마음대로 못하는 이런 삶은 문제가 있다라는 문제의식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회에서는 다 참고 견디라고 말하는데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면서 우쭈쭈하는, 또 지지하는 기분을 느낀다. 안녕하세요. 제가 예전에 직장을 왜 그만둬야 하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신 영상인데 오늘은 그 영상의 업그레이드 터먼 스터디라는 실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였어요. 뭐냐면 까칠한 사람일수록 성공한다. 그 이면에 뭐가 있느냐? 친절한 사람은 성공하지 못한다. 남을 괴롭혀서 남을 스퀴즈해서라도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야 돼요. 이게 터먼 스터디의 결론이에요. 실제로 직장 생활에서 어떤 사람이 오래 살아남느냐, 또 인정받느냐, 일 잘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일을 못하고 사회성이 안 좋아도 굉장히 까칠한 사람, 그런 사람이 실제로 조직에 오래 남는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딱히 갈 데 없는데 조직에 오래 있었다는 이유로 남 위에 군림하는 그런 아주 오래된 똥차들이 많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경험하셨을 거예요. 친절하면 바보가 된다. 여전히 직장의 목매기보다는 독립된 길을 꿈꿔야 한다. 이 이야기를 오늘 좀 들려드리고 싶어요. 직장에서 인정받기 위해서는 까칠한 사람이 되도록 강요받는 것이고요. 그러면 까칠함과 친절함, 어떤 가치가 여러분 인생에서 더 중요한 가치예요? 직장에 오래 몸 담는 것만으로도 그렇게 까칠하고 조금 도덕적으로 옳지 못한 행동을 하도록 이렇게 적응하는 게 인간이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직장 내에 굉장히 오래되신 분들 보면 일은 잘 못하고 남 갈구는 것만 잘해서 특별히 갈 데 없지만 그 회사에 오래 붙어있는 그런 관리자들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직장 오래 다니게 되면 그런 사람들처럼 될 확률이 높아요. 어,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라는 어, 시대의 재판이 있었죠. 거의 육백만 명을 학살했던 두뇌가 있어요. 아돌프 아이히만인데 전쟁이 끝나고 숨어 살다가 예루살렘으로 붙잡혀서 재판을 하게 됩니다. 악의 평범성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회자가 돼요. 이 아이히만은 본인이 무죄라고 이야기해요. 육백만 명을 죽였는데. 이 대답은 여러분이 직장을 오래 다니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굉장히 치명적인 어떤 함정일 수 있어요. 나는 난 명령을 충실하게 따랐을 뿐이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순종적인 사람이 악행에도 충성을 한다, 이런 어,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악이라는 것은 태초에 막 무서운 뭐 그런 캐릭터로 태어난 게 아니라 아주 평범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정신의학자들이 그 아이히만의 정신 상태를 분석했는데 우리보다 더 정상적이다, 뭐 이런 결론을 내렸어요. 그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이 특별한 사람이 아니고 그 악행을 저지르는 그 조직 안에서 희생자 형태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나 작가는 마지막에 이런 말로 악의 평범성을 비판을 합니다. 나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생각하지 않은 것, 그렇게 생각 없이 산 것, 그것이 죄다.
그러니까 무사유가 죄다. 직장으로 되돌아가 볼게요. 이 아돌프 아이히만은 직장에 너무나 충성했기 때문에 자기 행동이 어떻게 되는지를 스스로 합리화한 거죠. 어, 난 직장의 명령을 따랐을 뿐이다. 그런데 저희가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까칠한 사람이 성공하기 때문에 그런 괴물로 변해갈 수 있다는 거죠. 어, 나 직장에서 승진하려고 관리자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 부하 직원들한테 혹은 거래처에 조금 뭐 갑질처럼 들릴 수 있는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처신한 거다. 내 진심은 아니었다 라고 하는 것과 이 아이히만과 이 직원 굉장히 닮은 게 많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직장에 충성하면서 내 인생에서 제일 소중한 가치관을 잊고 합리화하고 그렇게 까칠한 사람으로 진화가 아니라 퇴화죠. 퇴화하는 것보다는 내가 진짜 타고난 기질과 천성에 맞는 일을 하고 있는가, 그것으로 먹고 사는 그런 행복을 느끼는가, 내가 하는 일이 떳떳하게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든다고 말할 수 있는가, 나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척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냥 톱니바퀴 부품 하나처럼. 그러면 죽기 전에 후회하는 거예요. 내 가치관과 맞는 일이 아니라면 자기 일이 아니라는 것이고 자기 길이 아니라는 것이고, 그러면 내 인생도 아니다. 남의 인생이다. 직장을 다시 생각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 시간이었어요. 우리가 자유인이라는 증거는 이 시간인데, 우리가 자고 싶을 때 낮잠을 자기 위해서는 굉장한 희생을 해야 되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렇게 야근을 하면서 일주일 휴가 가려면 프로젝트성으로 거의 일을 해야 돼요. 그죠? 과연 우리가 주인인 삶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제 최근에 낮잠이라는 어떤 그 주제에 대해서 제가 에세이를 남긴 적도 있고 또 많은 분들과 어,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라이브에서도. 낮잠을 자고 싶을 때 마음대로 잘 수 있는가? 낮잠을 못 자면 너는 자유인이 아니야. 이런 비난이 아니고요. 그런 식으로 자기를 되돌아보자는 것이고, 지금 당장은 내가 그럴 환경은 아니더라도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할 것인가? 앞으로는 그렇게, 앞으로는 낮잠을 좀 자고 싶을 때 잘 수 있을 정도의 내 어떤 경제적 자유, 시간의 자유, 독립, 경제적 자립 이런 것들을 꾸려가겠다라고 인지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럼 인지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행을 해야 되고요. 그죠? 당장은 아니지만 방향성을 내가 그렇게 잡고 한참 시간이 지나서 되돌아봤을 때는 과거와 비교해서 내가 많이 진화했구나. 내가 훨씬 더 자유로워졌구나. 이런 어떤 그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자유가 없는, 내 시간도 마음대로 못하는 이런 삶은 문제가 있다라는 문제의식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장이 내 인생의 다가 아니다. 까칠한 사람이 된다. 그러므로 선택을 해야 된다. 우리는 아이히만처럼 될 수도 있다. 아돌프 아이히만처럼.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었는데 조직에 충성하면서 육백만 명을 학살하는 결과를 낳은 거예요. 괴물이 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시간. 우리가 자유인으로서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시간인데 그렇지 않으면 노예잖아요. 그죠? 성찰이 필요하다. 여러분의 길, 또 여러분만의 인생, 자유와 독립을 꿈꾸는 그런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